안녕하세요.
어이구, 잘했는데.
성주입니다.
아우, 그거 돌리지 말고.
안녕하세요.
민준아, 거기서 흙 하면 안 돼.
썰매 탈 거예요.
민준이 위험해요.
타고 가는 것도 찍어주세요.
네, 알겠어요. 민준이 나와봐요. 지은이 내려오세요.
내려가세요. 안전적이게.
우, 오.
차례가 됐습니다.
애기 같아요.
자, 이제 성준이. 잠깐만. 민준아, 뭐 하세요?
시작. 쓰리, 투, 원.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우와.
소라에 튀어져.
성준아, 어때?
뚱이 튀어져.
재밌어요.
아니, 비켜주세요.
에이, 호미가 그러는 거 아니야. 심술쟁이!
박민준이.
힘쓰쟁이, 힘쓰쟁이,
박민준이.
비켜줘, 누나 너 때문에 못 내려가잖아.
힘쓰쟁이.
박민준이. 피해주세요.
자, 이제 지은이 내려가세요.
네, 가세요.
지은이 내, 내려오세요.
자, 소라에 원하신다면 성준이 차례.
우.
이제 청주의 차례예요. 저는 그런데
지은아, 어때?
재밌어.
쓰리, 투, 원, 고!
잠깐.
아이,
등이 어, 이게 뭐야.
소야, 아니, 손에 물건 있는 사람 이거 못 타.
또 제 차례가 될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타. 민준이 때문에 못 가겠다.
지은이도 또 찍어주세요.
다칠까봐.
민준이, 뭐 하세요? 민준이.
칼낸다, 할머니는. <laughs> 아이고.
민준입니다.
아유, 제가 호미 갖고 어디 꼭대기까지 올라갈라 그러나.
민주인님, 비켜주세요.
호미 치워야 돼요.
민주인님,
꼭대기까지 올라가자.
어.
비켜주세요.
내려가 주세요.
쓰리, 투, 원, 고!
슈, 우.
엉덩이가 아프네요.
엉덩이가 아파요?
내 구덩이 때문에.
큰아들이 제일 잘 탄다.
박민준이, 호미 조심해요.
쓰리, 투, 원, 고!
One, two, 쌩 내려간다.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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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슈. 민준이.
자, 이제 민주, 지은이 차례인데요. 저희 찍지 말고 지은이 이번에는 찍어주세요.
네.
지은이 화면.
내려오세요.
어, 민준이 앞에서 멈춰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못 멈췄어요.
네, 못 멈췄습니다. 다시.
엄마 이제 옷 빨라면 힘들어요.
네.
흙물 잘 안 지워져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예은이도 안녕. 민준이도 안녕.
안녕.
얼굴 보고 엄마 보고.
엄마.
안녕.